100세 시대가 현실이 되고 있는 요즘 홀로 외롭게 살아가고 있는 노인들에게는 장수가 오히려 고통이 됐고 고독사는 사회 문제가 된 지 오래됐는데요.
고령화가 점차 심화하면서 우리 사회의 치매 환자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별한 최강기업을 만나러 간 곳. 사무실 안은 그냥 평범한 것 같은데 다들 카메라를 의식한 건지 열심히 업무 중. 그런데 그때 갑자기 들리는 음악 소리. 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이 로봇이었는데요. 음악에 맞춰 하나 둘 하나 둘 짧은 팔로 열심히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아니, 다들 일하고 있는데 야, 이거 혼자 신났네. 너 정체가 도대체 뭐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 로봇 뭐예요?
이 로봇은 인지훈련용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인지훈련을 도와준다는 이 로봇. 그런데 인지훈련이 왜 필요한 건가요?
앞으로 한국 사회는 인구 고령화로 인해 독거노인들이 증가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돌봄 로봇들이 필요하게 될 텐데요. 돌봄 로봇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치매를 예방하는 부분입니다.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인구수는 945만 명. 그중 치매로 추정되는 환자 수는 98만여 명에 이르는데요. 이는 10명에 1명꼴입니다. 하지만 현재 이에 대한 돌봄 인력은 상당히 부족한 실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로봇은 강사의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로봇으로서 게임, 춤, 노래 등등을 강사와 같이 진행을 하면서 일대 다수의 그룹으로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로봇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르신, 제가 먼저 출발할게요. 잘 보고 따라오셔야 해요.
로봇이 먼저 움직이고 사용자가 그 동선을 기억했다가 따라가는 훈련. 몸도 움직이며 할 수 있는 인지훈련입니다.
몇 점을 받으셨는지 볼까요?
이렇게 점수도 나옵니다. 이야, 100점이네요.
기다리셨던 틀린 그림 찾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엔 다른 게임.
정답은 어디 있을까요? 틀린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이 로봇의 교육 효과는 전두엽, 후두엽, 측두엽, 두정엽에 발달된 인지훈련 컨텐츠를 서울의 대형병원과 같이 공동으로 개발하였고요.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결과를 얻었습니다.
최강기업의 로봇은 치매 안심센터 및 복지관 80여 곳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젠 손자처럼 재롱둥이 역할까지 하고 있다는 최강기업의 로봇. 최강기업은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이 출자한 1호 회사로 2012년에 설립됐는데요. 그때부터 노인 케어, 치매 예방 등을 위한 로봇을 개발해왔습니다.
저출산 고령화가 인구 통계학적으로 큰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데 65세 이상의 인구의 10%가 추정 치매 환자로 돼 있고요. 5년 후에는 15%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증가하는 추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결국 로봇이 역할을 담당할 부분이 있다. 이렇게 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최강기업이 개발한 또 다른 로봇도 있는데요. 개인 학습을 위한 데일리 케어 로봇입니다.
이 로봇은 두뇌 향상 콘텐츠를 제공하여 정서와 신체 영역까지 케어해주는 개인형 인지훈련 로봇입니다. 우선 안면 인식을 통해 건강 측정이 가능한데 맥박, 호흡, 심장 건강, 스트레스 총 4가지 측정이 가능하며 측정한 데이터 값은 어르신들의 건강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인지훈련 게임 기능도 있는데요. 노래와 함께 화면에 나온 손가락 모양을 똑같이 만드는 게임.
시작.
로봇과 연계된 블록 도구로 소근육을 발달시키는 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데일리 케어 로봇을 더 업그레이드한 친구도 있는데요. 실내에서 자율주행이 가능한 케어 로봇이랍니다. 자, 어떤 기능들이 있을까요?
이 로봇은 가정에서 어르신들이 생활을 하시다 보면 생각 외로 빈번하게 낙상이라던가 어떤 위험에 노출되는 환경이 좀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이때 응급신고 기능이 있는데요. 이것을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 119 소방청으로 응급신고가 들어가게 됩니다.
간단한 일기 쓰기 기능도 있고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오늘 성남시 날씨 좀 알려줘.
오늘 성남시는 흐린 하늘이지만 기분만은 상쾌하게 보내세요.
어머나, 이런 대화까지 가능하네요.
로봇을 통해 새로운 삶을 선사하는 최강기업. 이들의 최종 목표는 무엇일까?
돌봄 서비스를 통해서 인류 사회 복지에 기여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지속 가능한 저희들의 어떤 사업의 비전이 될 거고요. AI 돌봄 로봇으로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로벌 리더가 되겠다는 게 목표입니다.
많은 이들에게 정서적, 신체적 건강을 선사하고 있는 최강기업. 그 행보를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